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아멘. 전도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구부러지고 결핍된 세상에서 살아갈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무질서하고 빈곤한 세상 속에서도 질서 있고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자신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다고 말하면서 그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내가 해 아래 있었던 일들을 모두 보았는데 그것은 다 허무하고 뜬구름 잡는 일이다. 구부러진 것은 펼 수 없고 모자라는 것은 채울 수 없구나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구부러진 것과 모자란 것을 연이어 말하면서 이 땅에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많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세상에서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결국에는 실패하게 되거나 부족한 채로 마무리될 뿐임을 교훈하는 동시에 신자는 이 모든 일을 온전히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이 맡기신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도자는 자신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의 지위와 능력을 생각해 볼 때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죠. 그는 세상의 중심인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고 이스라엘의 왕이었으며 세상의 일들을 살필 만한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이 내린 결론은 무엇이었을까요? 전도자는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것이 결국 안개를 잡으려고 손을 휘젓는 것처럼 허무한 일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잡으려는 것은 레오트라는 단어인데 열망함, 노력함, 얻으려고 애씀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서 분투한다고 해도 그 마지막은 허무할 뿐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사람의 모든 수고가 허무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도자는 그렇게 수고한다 해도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구부러진 것은 아와트라는 단어인데 구부러지다, 곡해하다, 오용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모자란 것은 헤스론이라는 단어인데 부족한 것, 결핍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타락 이후로 완전히 망가져버린 이 세상의 모습을 잘 설명하는 단어들이에요. 처음 창조되었을 때 세상은 참으로 곧은 질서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든 것은 올바른 모습으로 세워져 있었던 거죠. 태양은 낮에 떠올랐고 달은 밤에 떠올랐습니다. 비는 때를 따라 땅을 적셨고 바람은 시원하게 불었죠. 식물들은 때를 따라 열매를 맺었고 동물들은 사람에게 순종했으며 그들을 다스리는 사람은 하나님께만 온전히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모든 복된 모습이 곧은 질서 위에 세워져 있는 피조세계의 모습이었던 거죠. 그러나 이 질서는 구부러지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그분의 통치를 거부했어요. 그리고 그로 인해 피조세계는 질서를 잃어버리고 태초의 복된 모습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게 다가 아니죠. 아담의 범죄 이후로 세상은 결핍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땅은 저주를 받아 엉겅퀴를 내게 되었고 이마에 땀을 흘릴 정도로 수고하지 않으면 도무지 열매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연스레 얻을 수 있었던 태초의 그 충만함은 이제 사라지게 된 거예요. 무엇보다 사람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채 그 상실한 마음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예, 이것이 세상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이렇게 무너져버린 세상을 다시금 질서 있게 세우고 필요한 것들을 좀 채워보고자 애써 수고를 해본 거죠. 그리고 내린 결론이 뭡니까? 예, 안 된다. 이게 결론인 겁니다. 우리는 이것이 구부러진 것을 펴기 위해 모든 종류의 노력을 다해보고 모자란 것을 채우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본 사람의 고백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구부러진 것을 펴기 위해 열심히 지혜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려고 필요한 체계를 만들기도 했죠. 실제 생활에서 율법을 기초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려주고 그렇게 살 수 있는 태도, 토대를 만든 것입니다. 또한 전도자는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도 애를 썼습니다. 무역을 통해서 귀한 물건을 들여오고 다양한 동물들을 사왔으며 목장을 짓고 과수원을 지어서 먹을 것을 풍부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참으로 전도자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한 거예요. 그런데 결론이 뭡니까? 구부러진 것은 곧게 할 수 없고 부족한 것은 채울 수 없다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구부러진 것을 펴지 못하는 겁니까? 왜 부족한 것을 채우지 못하는 걸까요? 사람을 잘 가르치고 지킬 수 있는 환경만 만들어주면 좀 이렇게 곱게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왜요? 사람의 마음은, 그 타락한 마음은 외적인 교훈으로는 도무지 바꿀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것을 채우지 못하는 것도 어, 동일한 이유예요. 먹을 게 부족한 게 아닙니다. 돈이 부족한 게 아니죠. 그럼 뭐가 문제입니까? 사람의 끝없는 욕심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은 왜 이렇게 욕심을 부리는 걸까요? 예, 사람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그 상실한 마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의 빈 공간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그걸 채워보려고 욕심을 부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쩌자는 겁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수고는 허무한 것이니 다 포기하고 그냥 하루하루 즐기면서 살면 그만인 걸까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무질서 가운데 빈곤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구부러진 것들을 곧게 펴고 텅 비어버려서 도무지 채워지지 않는 것들을 충만하게 채우기 위해 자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모든 어그러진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보내는 편지에서 주님의 사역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구부러지고 어그러져 있는 만물을 다시금 질서정연한 상태, 즉 하나님을 중심으로 통일된 상태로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납니까? 주님은 불순종하는 죄인들을 자신 안에서 거듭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거죠. 또한 이 세상에 찾아온 영육간의 모든 빈곤과 부족함을 해결하기 위해 주님은 오셨습니다. 어떻게 이 일을 하셨죠? 예, 자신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충만한 것을 자신의 몸된 교회에 부어주셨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충만한 것으로 충만하게 되었고 이 땅에서 자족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물론 이러한 주님의 사역은 아직 완전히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주님은 먼저 무질서와 빈곤 가운데 살아가는 죄인들을 끌어내어 자신 안에서 거듭나게 하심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일을 먼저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충만한 숫자가 차게 되면 이 땅에 다시 오심으로 자신이 시작하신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실 거예요. 그날의 세상의 모든 구부러진 것들은 곧게 펴지게 될 것이요, 모든 부족함은 충만하게 채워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믿는 신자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가장 먼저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무질서와 빈곤에서 벗어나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 안에 있던 그 혼란함과 무질서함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죄로 인해 구부러져 있던 우리의 인생도 예, 곧게 펼쳐지게 될 거예요. 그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똑바로 살아가며 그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를 믿으면 우리 안에 있던 허기와 갈증이 사라지게 될 거예요. 끝도 없이 커지면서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던 욕망이 잠잠해질 겁니다. 왜요? 우리 안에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이 흐르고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 우리의 영혼을 배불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께로 나아가 그 은혜를 구해야 하는 거죠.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구부러진 마음에서 벗어났으므로 곧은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겨주셨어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겉으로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 순종하며 질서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죠. 또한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일용할 양식에 자족하며 살 필요가 있습니다. 주어진 것들을 부자 되는 데 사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웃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해야 됩니다. 주님이 채워주시니 더 이상 무엇이 부족한 자들처럼 뺏고 빼앗으며 아등바등 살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우리는 우리 주님이 주신 것들을 의지하며 자족하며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만물을 통일시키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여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구부러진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그들은 영적 빈곤에서 벗어나 질서 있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가 감당해야 될 사명인 것이죠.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구부러지고 결핍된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를 믿고 그를 의지하고 그를 전합시다. 그가 우리를 참으로 질서 있고 충만하게 만들어줄 것이며 장차 모든 것을 충만하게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